네, 오늘도 레슨 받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는데요. 오늘 님과 함께, 님과 함께 전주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음악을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전주 보게 되면은 D 마이너, F, G 마이너, 에이 세븐 이렇게 네 개의 코드가 두 번 반복되거든요. 일단 한번 뭐 대충 요런 거예요. 예, 지금 요것을 한번 공부해 보실 텐데요. 예, 칠판을 보시면요. 예, D 마이너, F, G 마이너, 에이 세븐인데 예, 그 밑에 보니까 레, 파, 솔, 라가 있어요. 네, 이것은 근음 플레이죠. 근음. D 마이너의 근음 레, F니까 파, G 마이너 솔, 에이 세븐 라.
에이세븐
요것을, 네, 요것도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해요. D 마이너, F, 그 다음에 G 마이너, 그 다음에 에이 세븐이 이쪽으로 가신단 말이에요. 에이 세븐 코드는 요렇게도 잡고 요렇게도 잡는 거니까 에이 세븐, 에이 세븐 뭐 아무거나 잡아도 되는데 근음 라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일단 D 마이너 잡고서 예, 근음이 레니까 사 번 줄이죠. 예, 여기다가 역시 요렇게 예, 적어 놓을게요.
기타 괜찮겠어요? 뒤에 기타 안 빠개지겠어 뒤에.
네, 사 번 줄이죠.
쌤 엉덩이 뒤에 기타 괜찮아요?
네, 네, 영 번 개방현. 예, D 마이너 코드를 잡고서 예, 사 번 줄 개방현 치고 레, 그 다음에 스트로크. 근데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도 스트로크죠. 요것이 바로 네, 스트로크 치라는 얘기죠. 예, 그럼 D 마이너 잡고서 D 마이너 근음 레, 쿵, 딱. 네, 요건 간단해요. 예, 그 다음에 F. 그다음에 F 코드를 잡게 되게 되면은 근음이 파인데 육 번 줄에도 있고 사 번 줄에도 있잖아요. 육 번 줄에도 근음이 있고 사 번 줄에도 근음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표현은 레, 파, 솔, 라, 이게 지금 레, 파, 솔, 라, 레, 파, 솔, 라, 레, 파, 솔, 라, 레, 파, 솔, 라, 레, 파, 솔, 라. 네, 지금 요걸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F 코드에서 근음을 육 번 줄을 치게 되게 되면은 어, 그 전에 D 마이너 사 번 줄 쳤고요. 사 번 줄인데 레, 파, 레, 파. 그렇죠? 옥타브가 내려가죠. 예, 그러니까 그 흐름이 안 좋죠. 레, 상행을 하는 구조인데 레, 그래서 F를 잡게 되면 파라는 게 사 번 손가락에 파가 눌러 있어요. 파, 파. 예, 그래서 사 번 줄을 선택해야겠죠. 네, 육 번 줄 지우고요. 예, 계속해서 그래서 사 번 줄, 사 번 줄. 레, 그다음에 F 잡고도 사 번 줄 파. 예, 그다음에 G 마이너 올라가고요. 일단 코드 G 마이너를 잡으셔야죠. 그러면 레, 파, 솔 여기 똑같은 사 번 줄이죠. 이제 사 번 줄을 계속 올라가시는 거라고. 레, 파, 예, 사 번 줄 솔. 그죠? 이해가 되시죠? 네. 레, 파, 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에이 세븐을 갖다가 오픈 코드로 풀어버리게 되게 되면 의미가 없어요. 라라고 하는 거니까 레, 파, 솔, 라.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레, 파, 솔. 이거 G 마이너. 예, 그 다음에 A 코드를 잡게 되게 되겠죠. A high 코드. 근데 여기서 에이 세븐이라고 해가지고 에이 세븐을 만들어버리게 되면 사 번 줄을 띄어버린단 말이에요. 사 번 손가락을. 그렇게 되면 라가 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코드 모양은 A를 잡는 거죠. A 모양. 전체 화음은 에이 세븐, 에이 세븐 쓰였지만 코드 모양은 A 코드로. 네, 그죠? 이런 모양 되는 거죠. 그래서 D 마이너 하나, 오픈, F high 코드, 그다음에 G 마이너, 네, 그다음에 A 코드. 예, 그래서 레, 파, 솔, 라가 전부 다 사 번 줄에 있죠. 사 번 줄에. 이제 사 번 줄에 있는 줄은 레, 파, 솔, 라. 이 표현을 코드 잡으면서 이렇게 된 거죠. 예, 요것이 두 번 반복이에요, 결국. 예, 요것이 곱하기 이인데 두 번 반복을 하는데 그 다음에 두 번 한다고 다시 또 내려가서 어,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하이 코드.
예, 어, 마지막 A 코드에서 D 마이너 코드, 하이 코드 요거지요.
다시 내려가요.
네, 요렇게요. 그래서 요 D 마이너를 만들고요. 예, 그러면 다시 D 마이너로 왔는데 여기서 근음은 역시 또 레를 쳐야 되니까 레라고 하는 건 레라고 하는 거는 이제는 오 번 줄에 있어요. 도, 레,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할 때는 이게 이제 근음이 오 번 줄로 가는 거죠. 이렇게 적을게요. 오 번 줄.
하이 코드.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적을게요. 어, 네, high 코드 D 마이너. 예, D 마이너 high로 잡으시고요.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해요.
F.
여기서 이제 F를 잡아야 되는데, 요, 그 님과 함께서 제일 중요한 게 F 코드 활용법이거든요. F 코드 활용법이라고 적어놓을게요. 활용법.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F 코드를 요것만 고집하시고 요것만 잡으셨던 분들은 여기서 이제 플레이가 이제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근데 이쪽으로 안 가고 여기도 D 마이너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을 하나 요렇게
음,
D 마이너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을 요렇게 갖다 붙이게 되면 요것이 바로 F 코드란 말이에요. 이것이 왜 F 코드냐면은 예, 그대로 잡고 내려가게 되면 C 코드,
음,
C 코드, D 코드, E 코드, F 코드.
F.
그렇죠. 그래서 요 F 코드 모양을 잡을 수가 있으면은 이제는 F 코드 활용법이 굉장히 좋아지는데요. D 마이너, F, G 마이너, 에이 세븐, D 마이너, F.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면 G 코드. 예, 그대로 올라가면 A 코드. 이렇게 되게 되면 전부 다 근음은 오 번 줄에 있고요. 오 번 줄, 오 번 줄, 오 번 줄. 이렇게 되는 거죠. 처음에 할 때는 근음 사 번 줄 선택해서 레, 파, 솔, 라가 올라갔고요. 네, 그 다음에는 오 번 줄의 근음은 레, 파, 솔, 라로 올라가는 거고요. 일단 한번 해보시면은, 예, 그래서 결국 F를 요렇게만, 요렇게만 잡으실 수가 있으면은 오픈 코드 D 마이너 시작해가지고 십이 플랫까지 D 마이너, F,
A, D 마이너, F, G, A.
네, 요렇게만 해, 요렇게만 잡을 수만 있어도 일 플랫에서 십이까지 골고루 코드를 써먹잖아요, 지금요.
네.
어, 지판을. 그래서 F 코드 하나가 요 모양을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예, 굉장히 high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렇죠. 예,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요 코드를.
네, 그리고 이 코드는 결국에는 예, 저 밑에 open C 코드에서 올라왔다라고 하는 거. C, D, E, F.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F 코드가 능수능란하게 잡을 수만 있으면은 예, 님과 함께 전주를 갖다가 쿵짝 음, 음, 그쵸. 요런 냄새가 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요. 예, 그럼 여기는 코드가 G 마이너인데 이것도 두 번째 할 때는 G 마이너가 요 모양은 아니죠.
네.
G죠.
네.
그냥 G로 하세요. 손 연습이니까. 예, 예, 지금 F 코드 활용법 이렇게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하는 거지. 예, 요것은 G 코드예요. 정확하게 G 코드. G 마이너가 아니죠.
예.
예, 근데 지금 F, G, A. 예, 이렇게 이제 손을 만드는 연습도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는 그냥 G 코드로 올라가세요. 중요한 건 손 만드는 거니까요. 손. 네. 요렇게만 해, 요렇게만 해주게 되면 두 개를 갖다가 오픈 코드에서 십이 피까지 요렇게 이렇게 하면 쓸, 쓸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거기에 중심점에는 F 코드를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요 플레이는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거죠. 못 잡게 되면 다시 내려가야겠죠. 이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예, 이왕이면 공부하는 측면에서는 이렇게 D 마이너 떨어뜨리고 F 잡고 G 잡고 C 잡고, 예, 이렇게 공부하는 게 더 좋잖아요.
공부니까.
님과 함께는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네,
네.
네, 님과 함께요.
감사합니다.